이제는 함께야. 원하는 것도 같이 두 손 모으자. 우린 결국 한 배를 탄 거야. 우리가 살려면 어쩔 수가 없는 일. 협상을 하자, 조작하자, 사실을 숨기고 죄를 뒤집어 씌우고 없애버려. 우리끼리만 뜻을 함께해. 항상 역사는 승리한 자들만의 작품이니까 아주 치밀하게 교묘하게 그 누구도 알아채지 못하게. 아무도 모를 거야 우리만 입 다문다면. 모를 거야 모를 거야 가장 가까운 그들도 그 누구도. 비밀은 꼭 지켜. 모두 동의했으니 용서 못할 죄를 지은 걸로 꾸미는 거지. 우리의 비밀이 평생 지켜지려면 그가 평생 지하 감옥에 갇혀 있어야 해. 오직 좌절과 절망뿐인 그곳에, 어둡고 깊은 지하 감옥에. 항상 역사는 승리한 자들만의 작품이니까 살짝 거짓 보태고 멍청한 녀석들이 우리 얘기를 믿게. 그의 얘길 꾸미 우린 어떻게 되지? 돈 존경받겠지. 그네가 그녀만 이미 찾아올 거야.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나의 그녀, 떠나지 않고 지키겠어. 매.